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월 십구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또 한 주간 이어온 시편 육십팔 편의 마지막 묵상 날이기도 합니다. 한 주간 동안 시편 육십팔 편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내 인생에 주신 승리를 찬양하고 또 앞으로 주실 승리를 찬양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내가 주님의 통치를 보게 하소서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숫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 조각을 발 아래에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올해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면서 매 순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낙담이 찾아올 때면 하나님께서 그날에 꼭 필요한 말씀을 묵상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십니다. 시편의 기도자들도 이와 같지 않았을까요? 때로는 적들에게 쫓기며 광야를 도망하면서 들판이나 동굴 속에서 잠을 자면서 원수들의 비방과 공격으로 마음이 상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그들은 매 순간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하나님의 위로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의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그들을 하루를 살아가게 했고 또 그 다음 하루를 살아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주님이 주신 승리를 그들의 삶에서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은 다윗이 적들의 공격에 둘러싸이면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이루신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주변의 나라들과 왕들이 다윗의 성을 공격했지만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실 승리를 보고 찬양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시고 온 나라가 하나님께 경배할 것을 믿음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최후에는 애굽과 구스의 먼 나라까지 하나님을 향하여 나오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을 미리 보고 찬양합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시며 그 승리를 이루어 가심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루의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현실을 볼 때는 우리 역시 광야를 지나가고 있고 가나안 땅에서 힘겨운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결국 이 땅을 통치하시는 주님의 권세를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땅의 모든 것이 주님의 통치 속에 있으며 마지막 날 온 세상이 주님 앞에 굴복할 것입니다. 내가 시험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내 삶은 결국 주님의 그 통치 속에 있습니다. 오늘의 나의 삶이 주님의 통치 속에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내 삶에서 온전한 찬양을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팔 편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한 주간 동안 시편 육십팔 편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이 삼십육 절이라는 긴 내용도 있지만 또 이 시편 육십팔 편이 우리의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에 오 일간 나누어서 묵상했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을 이야기하면서 이, 이 시편의 배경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시편을 묵상할 때는 그 시편의 배경을 먼저 언급하는데 이 시편 육십팔 편에서는 이 부분을 오늘 마지막 부분에 언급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승리를 이스라엘 역사나 그 배경에 적용하기보다 내 개인의 삶에 초점을 맞춰 적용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그 적용이 잘 되고 계셨습니까? 오늘 시편 육십팔 편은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주변 나라들이 다윗의 성인 예루살렘 시온산을 공격했을 때 다윗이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베푸신 승리를 보고 찬양으로 감사하고 또 자신의 삶에 베푸실 승리를 미리 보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시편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결국에 바라보고 찬양했던 것은 과거의 이스라엘의 승리도 아니고 또 앞으로 자신의 삶에 주실 승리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해 가시고 결국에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질 그 메-, 메시아의 왕국을 미리 보고 찬양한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팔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여기서 힘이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힘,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힘, 정치력, 군사력, 또 육체적, 영적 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싸우라고 명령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견고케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시는 주님의 승리, 주님의 통치를 견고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승리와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찬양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숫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주변의 왕들과 전쟁을 즐기는 백성들은 이방 나라들과 왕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삼십 절에 갈밭의 들짐승, 숫소의 무리, 만민의 송아지, 이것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역하는 이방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들 다 꺾으시고 다스리시고 이방 나라들로부터 예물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는 그 하나님의 통치가 단순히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먼 나라에까지 미칠 것을 미리 보고 찬양합니다. 삼십일 절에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임재하셨듯이 이제 지금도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시며 이스라엘 통하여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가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삼십삼 절에 옛적 하늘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지금 시편 육십팔 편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실 승리, 통치를 바라보고 모든 찬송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편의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시편 주제 중에서 가장 특별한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모든 기도자들이 궁극적으로 기도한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고 있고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먼 나라의 백성들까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물을 드리며 무릎을 꿇을 것이고 저 바다와 먼 산에 있는 사탄의 권세들까지도 다 깨트려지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실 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기도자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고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시편을 묵상했듯이 시편의 기도자들이 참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광야로 쫓김을 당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며 하루하루 기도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올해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면서 제가 시편을 통해서 가장 큰 은혜를 누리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인간이기에 때론 눈에 보이는 것이 낙담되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낙담과 어려운 마음이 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 묵상을 전하기 위해서 시편 말씀을 펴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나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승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다스리심이, 승리하심이 내 삶에도 있음이 깨달아집니다. 시편의 기도자들이 광야에서, 동굴에서, 때로는 이방 땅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 바라보고 찬양했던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나도 이곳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을 찬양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시편 육십팔 편에 함께 묵상했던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심령에서 삶에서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삶과 우리 교회를 통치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찬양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지금 내 삶에서 보아야 할 주님의 통치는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의 통치를 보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 한 주간 시편 육십팔 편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내 인생에 주신 승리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찬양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내 삶에서 함께 이루어 가실 승리를 미리 보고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영적인 눈을 열어서 주님이 주신 영적인 승리를 바라보고 또 주님의 통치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삶이 어떠할지라도, 내 형편이 어떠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그것으로 인해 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내가 영적인 눈을 들어 주님의 승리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내 삶이, 결국에는 우리 가정이, 결국에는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통치 속에 있고 주님의 다스림 속에 있음을 다시 한번 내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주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 우리 자녀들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 그 주님께 미리 찬양을 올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 찬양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그 감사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